꼬모야, 놀자! <laughs> 안녕, 얘들아! 오늘 할 놀이는 릴레이 사족 놀이야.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 먼저 하나씩 종목을 선택하고 순서를 정해야 해. 종목은 모두 네 가지야. 몸에 붙은 메모지를 손을 쓰지 않고 떼어내기, 훌라후프 뛰어넘기, 수박 먹고 휘파람 불기, 종이 비행기를 선 너머로 날리기. 첫 번째 친구가 도전에 성공하면 두 번째 친구가 바로 이어서 도전할 수 있어. 중간에 실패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니까 모두 정신 집중! 차례대로 도전을 해서 모든 친구가 성공하는 것이 목표인 놀이야. 어때? 재밌겠지? 첫 번째 도전! 꼬모 먼저 시작! 고! 꼬모야, 힘내! 이번엔 꼬미의 차례. 이런, 첫 번째 도전은 실패. 두 번째 도전 시작! 꼬모 성공! 꼬미야, 화이팅! 우와, 꼬미도 성공! 우바야, 드디어 네 차례야.
어, 우바, 어,
나 시작하기도 전에 수박을 먹어버리면 어떡해.
우바.
아쉽지만 두 번째 도전도 실패. 자, 이어지는 세 번째 도전. 꼬모야, 준비됐지? 어? 또또야, 네가 먼저 하고 싶다고? 어쩜 좋아. 세 번째 도전은 시작하자마자 실패. 이런, 얘들아, 포기하면 안 돼.
토닥 토닥. 어,
그래, 용기를 내서 다시 한번 도전!
우와, 우바!
여덟 번째 도전! 꼬모야, 할 수 있어!
꼬미!
드디어 마지막!
차!
우와, 도전 성공! 포기하지 않고 릴레이 사종 놀이를 끝마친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축하해! <laughs> 다음엔 뭘 하고 놀까?
어, 오, 어, 아?
꼬모야, 놀자! 안녕, 얘들아! 오늘 함께할 놀이는 종이컵 볼링놀이야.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 먼저 종이컵 두 개를 테이프로 붙여서 종이컵 볼링핀을 만들어야 해. 종이컵 볼링핀을 열 개 만들어서 삼각형 형태로 세워두면 준비 끝! 이제 정해진 곳에서 공을 굴려 종이컵 볼링핀을 쓰러뜨리면 돼. 종이컵 볼링핀을 더 많이 쓰러뜨리면 승리! 아, 공을 굴릴 때 선을 넘으면 실격이니까 조심해야 해. 자, 팀을 나눠서 놀이를 할 거야. 꼬모와 꼬미팀, 그리고 또또와 우바팀. 그럼 종이컵 볼링놀이 시작! 처음으로 공을 굴릴 선수는 꼬모.
와, 차!
아까워라. 종이컵 하나가 쓰러지지 않았네.
어, 아우.
다음 선수는 꼬미.
야!
우와, 종이컵을 전부 쓰러뜨렸어! 이번에는 우바와 또또팀이 던질 차례야.
음? 음?
이런, 종이컵이 두 개나 남아버렸네.
어, 어, 우바.
우와, 나이스 플레이! 일 차전은 무승부야. 그럼 이 차전으로 승부를 가려볼까? 이번에는 또또가 먼저 던지는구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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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치!
좋.
으아! 워미의 재채기 때문에 또또가 실수를 해버렸네.
오, 아우, 냠, 냠, 냠. 에, 에, 어, 아우, 어, 어, 어,
우바야, 이제 우바가 던질 차례야.
음, 에, 음, 음, 어?
아, 공이 되돌아온다! 모두 피해! 어떻게 괜찮니, 또또야? 또또와 우바팀 종이컵이 하나 남아버렸네. 이번에는 꼬모와 꼬미의 차례. 꼬미야, 파이팅! 어, 우바가 떨어뜨린 과자를 밟고 넘어져 버렸네. 어쩌지, 종이컵을 하나도 쓰러뜨리지 못했어. 마지막으로 꼬모의 차례. 우와, 모두 쓰러뜨리지 못했어. 어? 잠깐. 우와, 종이컵이 모두 쓰러졌어. 종이컵 볼링놀이의 승자는 꼬모와 꼬미팀. 축하해! <laughs> 다음엔 어떤 놀이를 하고 놀까?
꼬모야, 놀자! 안녕, 얘들아. 오늘 할 놀이는 대청소 놀이야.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 첫 번째 놀이는 바구니에 장난감 넣기 놀이. 방안 곳곳에 떨어져 있는 장난감을 바구니에 더 많이 넣는 사람이 승리하는 놀이야. 두 번째 놀이는 책장 정리하기 놀이. 책을 더 멋지게 정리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놀이야. 세 번째 놀이는 책상 정리하기 놀이. 어지러운 책상을 사진과 똑같이 정리하는 놀이야. 어때? 재밌겠지? <laughs> 그럼 바구니에 장난감 담기 놀이 시작! 이제 그만! 우와, 한눈에 봐도 또또가 장난감을 더 많이 담았네? 어? 자세히 보니 장난감이 아닌 것들이 잔뜩 있네? 또또야, 서두른다고 아무거나 막 담으면 어떡해? 첫 번째 놀이는 장난감만 담은 꼬모의 승리! 두 번째, 책장 정리하기 놀이! 우바는 윗칸, 꼬미는 아래칸을 정리하면 돼.
어?
그럼 시작!
에? 음? 음? 우! 우하! 에! 우바! <laughs> 우바!
와, 우바는 벌써 책장을 다 정리했네. 우와, 꼬미는 책들의 높이에 맞춰서 정리를 했구나. 책장 정리는 더 보기 좋게 정리한 꼬미의 승리!
어? 아?
우바도 잘했어.
우바!
마지막 놀이는 사진과 똑같이 책상 정리하기 놀이.
꼬모는 크레파스를 필통에 정리했구나. 사진과 똑같네.
어허.
꼬미는 과자를 쟁반에 담았구나. 잘했어.
아, 우바, 우바.
또또는 책을 정리했구나. 아우, 이런, 책의 배치가 틀렸잖아, 또또야.
어허.
딩동댕! 정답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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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바.
우바는 종이를 정리했구나. 정답! 사진과 똑같다. 우와, 대청소 놀이를 했더니 방안이 깨끗해졌어. 재밌는 놀이도 하고 방도 깨끗해지고 너무 좋다. <laughs>
아, 우바.
다음엔 뭘 하고 놀까?
오바바. 어?
꼬모야, 놀자. <laughs> 안녕, 얘들아. 오늘 함께할 놀이는 풍선 밟기 놀이야. 그럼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 먼저 각자의 발목에 풍선을 묶어야 돼. 풍선을 다 묶었으면 신호에 맞춰 서로의 풍선을 밟는 거야. 다른 친구의 풍선을 먼저 밟아서 터뜨리면 승리! 풍선을 밟을 때는 발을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 어때? 재밌겠지?
에, 우, 우, 하하, 음,
자, 모두 준비됐지?
어, 우,
풍선 밟기 놀이 시작!
어, 우바, 우바, 어?
또또의 화려한 스텝!
우, 우, 우바!
요!
음? 우바!
또또야, 냉장고 문은 왜?
어? 우바!
아, 우바를 냉장고로 유인한 거였구나. 우바 아웃! 야, 우바야, 놀이 중에 먹기만 하면 어떡해. 우와, 꼬모의 공격을 모두 피했어. 대단해. <laughs> 아, 이런, 꼬미가 자기 풍선을 밟아버렸네. 꼬미 아웃! 마지막으로 남은 두 친구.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
좋아!
우바야, 아직도 먹고 있니?
어? 아, 우와! 으짜, 우바! 우,
오, 조심해, 조심해!
에?
또또야, 뒤, 뒤, 뒤! 이런, 또또야, 괜찮아?
토닥토닥.
어? 꼬모가 또또의 풍선을 터뜨려버렸네? 풍선 받기 놀이의 승자는 꼬모! 축하해, 꼬모야! 다음엔 어떤 놀이를 하고 놀까?
아, 우바!
꼬모야, 놀자! <laughs> 오늘 함께할 놀이는 보물찾기 놀이야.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 집안 곳곳에 보물 티켓이 감춰져 있어. 이제부터 구석구석 잘 살펴서 보물 티켓을 찾아야 해. 찾아낸 보물 티켓은 같은 색깔의 선물 상자와 바꿀 수 있어. <laughs> 어때? 재밌겠지? 그럼 보물찾기 놀이 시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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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아, 에, 어, 우, 오, 우바!
빨간색 보물 티켓 발견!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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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바! 우, 헤헤,
축하해, 우바야. 첫 번째 보물을 얻었구나. <laughs> 아직 보물은 많이 남아있어. 모두 화이팅!
어, 어, 음,
꼬모도 초록색 보물 티켓 발견! 어? 보라색 보물 티켓도 찾았다! 파란색 보물 티켓도 발견! 모두 보물을 찾았구나. 그런데 얘들아, 잠깐!
우?
아직 제일 커다란 황금 선물 상자가 남아있어. 좋아, 황금색 보물 티켓을 찾으러 가볼까?
헤이.
음, 이건 뭐지?
어,
어, 어, 어,
우, 우, 어, 우, 에, 우바,
어, 아, 어,
종이 조각을 또 발견했네. 가운데 그림이 그려져 있어. 대체 이건 뭘까?
에, 어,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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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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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어? 여기도?
어,
혹시 황금색 보물 티켓을 찾을 수 있는 힌트는 아닐까?
어,
이건 피자, 이건 초코 딸기 케이크, 이건 수박. 이건... 아, 도넛이구나. 그런데 이것들이 황금색 보물 티켓과 무슨 상관이지? 어? 꼬모야, 뭔가 알아낸 거야? 아하, 간식들이 들어있는 냉장고를 가리키는 힌트였구나.
우와, 우바, 음.
드디어 황금색 보물 티켓 발견! 우와, 마지막 보물은 맛있는 간식이었구나. 맛있게 먹어, 얘들아. 다음엔 뭘 하고 놀까?